실전문제 이 회 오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 그림이 있습니다. 수직선 위에 A, B, C의 위치를 표현해 본 것이고요. 보니까 원점이 기준입니다. 오른쪽이죠. 음, 오른쪽에 있는 값은 모두 양수가 되고 왼쪽의 값은 음수가 된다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죠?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그랬고요. 자, 일 번입니다. A의 값이 B보다 크다? 아, 이건 뭐 아니죠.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값일수록 더 커야 되는 값이다. 그래서 반대로 됐고요. 틀렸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A와 B 크기는요, 당연히 일 번 보기에서 더 큽니다. 양변 똑같은 값을 C라는 값을 더했죠? 똑같은 값을 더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이 번 정답이고요. 삼 번입니다. 자, 원래 또 A보다는 B가 더 큰 것인데 C가 지금 양수입니다. 양수의 값을 곱하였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 어떻게 돼야 돼요? 그대로 가야 되겠죠. 오른쪽이 더 커야 됩니다. 틀렸죠. 자, 왜 부등호 방향 그대로다? C라는 값이 양수이기 때문에. 자, 사 번 보기입니다. 자, 지금 B라는 값이 먼저 보이는데 쌤 이렇게 할게요. A와 C를 봤을 때는요, A보다는 C가 더 큰 건 맞죠? 맞죠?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가 되고요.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됩니다. 왜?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음수의 값을 곱하였기 때문에 방향이 반대가 되고요. 음흠. 거기에다가 쌤이 양변에 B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를 할 때는 뭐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걸 쌤이랑 배웠을 거예요. 오? 그래서 사 번 보기도 맞는 보기가 되겠다. 자, 오 번 보기입니다. 자, B와 C를 봤을 때는요, C가 더 큽니다. 그죠? 쌤이 양변에 A로 나눠볼게요. 나누기 A를 하는데 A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른쪽이 크다 그래서 틀렸다라는 것이죠. 정답은요, 이 번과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신선한 문제였습니다. 자, 필기 한번 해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